안녕하세요, 베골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어프로치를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는데요. 어, 스윙적인 레슨은 많기 때문에 어, 제가 어떻게 연, 어프로치 연습을 효율성 있게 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텐데, 자, 이렇게 연습장에서 거리를 딱 정해 놓으시는 거예요. 음, 거리를 정해 놓고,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오십 미터 단위 어프로치를 연습을 하려고 하는데 쳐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공을 어, 여러 개를 쳐보면서 어, 처음에는 어, 십 미터부터 시작하셔도 좋으세요. 그래서 십 미터부터 어, 처음엔 다섯 개로 설정을 해 놓으셔도 좋고 열 개로 설정해 놓, 놓으셔도 좋아요. 그래서 십 미터 단위의 거리를 열 개를 쳤을 때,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열 개 중에 여덟 개죠. 여덟 개가 그 메타 단위로 들어가게 되면 다음 레벨로, 다음 단위로 레벨업을 하는 거죠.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오십 미터까지. 처음에는, 어, 이게 석세스 할 때, 석세스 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 십에서 삼십 미터까지를 연습해 주셔도 되고, 혹은 오십, 사십, 삼십 미터 그렇게 연습을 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웨지를 선택을 하신 후에 항상, 어, 열 개를 쳤을 때 내가 팔십 퍼센트 이상, 혹은 다섯 개를 쳤을 때 네 개 이상이 정확하게 들어가는 게 실질적으로 연습을 할 때, 어, 스윙적인 연습도 할 수가 있지만 멘탈적으로, 어, 압박감을 어느 정도 느끼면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서 내가 십에서 삼십 미터에서 다시 십 미터까지 돌아오는 시간이 얼마나 단축되고 빠른지를 계속 체크를 해보시면, 처음에는 한 시간을 연습을 해도 십에서 삼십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과정까지가 힘들겠지만 꾸준히 연습하시게 되면 그 시간이 단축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곧 내 어프로치 능력이 그만큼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습을 통해서 저는 항상 어프로치를 원하는 거리를 정확하게 기준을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 거리감에 맞게 지금 보시다시피 오십 단이면 오십에서 오십구 미터까지를 기준을 잡아두고 연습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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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좀 집중력도 좋아지게 되고, 어, 골퍼님의 어프로치가 점점 더 향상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모든 연습을 이렇게 단순히 샷 연습도 하시는 게 좋지만 어프로치라든지 퍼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가 기준점을 정해놓고 그 기준점이 도달할 때까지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어, 바-, 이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정말 기본적인 압박감을 느끼면서 연습을 하기 때문에 실전에 나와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십에서 삼십까지 매번 연습을 해도 한 세트마다 뭐 에러가 없이 성공을 한다면 실제 코스 나갔을 때도 정확도는 그만큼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꼭 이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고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어프로치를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음. 감사합니다. 베골TV 베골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베골입니다. 자, 코스에서 이렇게 발보다 공이 낮은 슬라이스 라이일 때는 어, 일반적인 샷을 하게 되면 공은 우측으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lie가 슬라이스 lie라고 하냐면 공을 이렇게 굴려보면 슬라이스 lie로 미끄러지죠. 자, 이런 느낌으로 스핀이 걸리기 때문에 슬라이스 lie는 슬라이스 lie라는 것을 인정해 주시고 핀보다 약간은 왼쪽을 바라봐 주세요. 그 상태에서 스윙은 동일하게, 대신 발보다 공이 낮기 때문에 중심점을 좀 낮게 두시고 이 굽어져 있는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치시면 슬라이스 lie를 타고 이렇게 좀 안정감 있는 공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자, 이런 상황, 발보다 공이 높은 경우죠. 자, 이런 경우는 보통 대부분 공이 이렇게 러프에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발보다 공이 높을 때의 요령은 클럽 헤드를 너무 lie각을 너무 낮추지 말고 손목을 살짝 평상시보다 lie각을 좀 들어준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어, 약간은 훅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공은 평상시 위치보다 오른발 쪽에 위치를 지켜주시고 어, 보려, 목표 방향보다 살짝 오른쪽을 바라보는 거예요. 토를 약간 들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동일하게 스윙. 자, 이런 느낌으로요. 자, 이렇게 치시면 이제 훅 lie를 감안해서 이렇게 좀 안정감 있게 홀컵 방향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 이런 훅 lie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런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리를 좀 짧게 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리막 경사일 경우 음. 자, 이런 상황에서는 볼 위치는 크게 변화를 주지 마시고 그냥 웨지 기준 볼을 중앙이나 오른발 쪽에 위치시킨 상태에서 지면과 평행하게 무게중심 어깨 라인을 지면과 평행하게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축의 움직임을 최대한 왼쪽 하나로 잡아놓고 왼다리를 중심으로 스윙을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리막 경사는 탄도가 낮게 날아가고 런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클럽은 한 클럽 정도 어, 높게 잡아서 예를 들어서 칠 번 아이언을 잡을, 잡는 거리였을 때 육 번 아이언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피니시는 생략하고 팔로스루까지 가져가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르막 라이일 때, 자, 이렇게 오르막 경사일 때에는 우리가 대체적으로 우측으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 왼쪽으로 체중을 조금 더 기대 놓는데, 어, 그냥 경사면에 놓이는 만큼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기대지 말고 그냥 기울기가 형성되는 대로 어, 중앙에다 중심을 두시고 임팩트한 이후에 너무 체중을 왼쪽으로 실으려 하지 마시고 그냥 양발을 좀 붙여 놓은 상태에서 그냥 안정감 있게, 자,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보시다시피 오르막 경사이기 때문에 탄도가 조금 더 높아질 겁니다. 그러면 그린에 안착을 했을 때 어, 런이 많이 발생하지 않고 공이 좀 서기 때문에 어, 클럽을 조금 더 길게 잡아주시는 게 좋겠죠. 혹은 어, 제거리를 다 보고 자신 있게 샷을 해주시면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uphill downhill lie에서 안정감 있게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식만 알면 오히려 풀스윙보다 더 쉬운 것이 어프로치니까 꼭 기억하시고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골이었습니다.